든 생각이 우리가 이제 그 근래 그러니까 윤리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윤리 또는 인공지능 윤리적 사용 이런 식으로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윤리 담론을 조금 약간 벗어나는 것도 이제 가능하지 않나. 또 약간 저는 약간 좀 너무 윤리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 이슈를 접근하는 것에 한계 같은 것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뭐 윤리 가이드라인도 필요하고 뭐 윤리적인 연구도 필요하고 윤리적인 사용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예를 들어 시민사회 입장에서나 또는 정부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것을 뭐 윤리적으로 사용하자 이런 정도의 담론보다는 조금 더 나가는 얘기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통제라는 개념을 좀 약간 그런 식으로 제목을 좀 받아들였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그 전길남 교수님께서 자율주행차 얘기 말씀하시면서 이런 윤리적인 그 갈등 상황 이런 거에 대한 논의들이 주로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나오고 있고 거기서 연구가 되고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동양 또는 뭐 유교권에서는 그 사람의 생명에 대한 또 그게 다르고 뭐 노인 존중, 공경 이게 다르고 하기 때문에 뭔가 다른 가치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실제로 그 작년 가을쯤에 그 문제에 대한 이제 뭐 이제 실험 같은 거 해가지고 survey 해가지고 나온 네이처지에 실린 논문 같은 거 보면 결국 그 저자들이 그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그거 이제 MIT Media Lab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문제에 대한 뭐 몇백만 건의 survey를 해가지고 누구를 살릴 것인가, 뭐 누구를 죽여가지고 했을 때 이렇게 했더니 그 뭐 실제로 유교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은 뭐 아무래도 노인에 대한 좀 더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서 대체로 젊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에 이렇게 손을 들었지만, 그리고 그런 경향이 조금 덜하게 나타나는 <laughs> 것으로 유교권 사람들의 응답이 이렇게 뭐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뭐 서베이 결과 그렇게 나왔겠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문제가 이런 식으로 약간 사실은 뭐 유교 문화, 뭐 그다음에 윤리 이런 문제로 다루어질 사안이 아니라고 이제 좀 생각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 이제 유교권 문화 고려하고 뭐 이슬람 문화 고려하고 기독교 문화 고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뭐 다양한 윤리적 가치를 만들자 이렇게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자꾸 그 자율주행차에 우리를 이렇게 빙의해가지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우리가 자율주행차가 돼가지고 누구를 살릴까 죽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자꾸 그 인공지능을 의인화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이 인공지능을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가진 유교적 가치관 또는 기독교적 가치관에서 따르면 누구를 살릴 것인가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으로는 그 자율주행차가 제기하는 이 교통 문제, 안전 문제, 도시 설계 문제 이런 것들을 전혀 해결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자율주행차의 입장에서 사람을 보고 세계를 봐서 누구를 살릴까 죽일까를 고민하는 윤리 논의도 물론 흥미롭지만, 그것보다는 더 한 단계 올라가는 약간 뭐 도시 정책, 도시 설계, 서울시 교통 뭐 정책 담당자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볼까라고 했을 때 그렇게 자꾸 그 노인이든 젊은이든 누구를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하루에 몇 번씩 일어나는 기술이라면 그걸 우리 꼭 도입해야 되나?
그걸 서울 시내 달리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관점에서 이제 사실은 질문을 던지고 이 설계를 좀 정책 설계를 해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 이 사회적 토론과 통제 이 기술에 대한 그런 논의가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윤리 가이드라인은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좀 더 나가는 관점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역시도 그 토론회 설명 주셨을 때 눈에 띄었던 게 이제 처음에 그 예시로 그 토론회 안내문에 예시로 들어주신 게 이제 인공지능 면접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 그거를 좀 이렇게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아서 이제 그 문제 관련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그게 이제 우리가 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사례로 생각하고, 근데 꼭 면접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게 그 사람에 대한 그 인식, 분류, 평가를 하는 시스템을 이제 그것을 이제 인공지능에 맡길 것인가 아닌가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왜냐하면 이제 알파고랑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물론 근본 기술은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더 좋은 바둑수를 놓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어떻게 인식하고 분류하고 평가할 것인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각별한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인공지능 면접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인공지능 면접은 이제 당연히 어떤 공정성의 문제, 요즘 워낙 이제 그 채용 뭐 이런 거 선발 이런 거에 그 관심이 <laughs> 예민하기 때문에 물론 공정성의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들어있기도 하지만 이제 좀 더 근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평가를 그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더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죠. 근데 이게 사실은 평가 기준이 애매하고 그러니까 답이 없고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의 수가 뭐 이게 좋냐 저게 좋냐 또는 어떤 과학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게 맞느냐 저게 맞느냐 했을 때 인공지능이 잘한다, 몇 퍼센트를 맞춘다 이렇게 하는 것은 평가를 우리가 비교적 선명하게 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얼마든지 인공지능이 뭘 잘해왔고 인간은 다 뭐 능가하고 이런 것들을 다 인정할 수 있는데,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인공지능이 인간 면접관보다 더 잘 뽑았다 이런 건 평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잘 뽑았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모호한 일이기 때문에 평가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인공지능이 사람 면접관보다 낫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준이 굉장히 애매한데, 물론 이제 뭐 시간이 적게 든다, 비용이 적게 든다 이런 기준은 들이밀 수 있죠. 그건 뭐 인정할 수 있는데, 근데 사람을 잘 뽑느냐 공정하게 평가하느냐는 우리가 그거를 이제 판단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약간 뭐 어쨌든 인간보다 잘하겠지, 뭐 아니면 뭐 사람 면접관보다 낫겠지, 뭐 외모 차별하고 뭐 지역 차별하는 사람 면접관보다는 인공지능이 낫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이게 마치 사람보다 잘 뽑는 것처럼 공정하게 뽑는 것처럼 믿게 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한데, 우리가 근데 그건 이제 검증된 바가 없고 검증되기도 아마 어려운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에 대한 분류 평가의 문제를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까의 문제가 있는데요. 근데 저도 그 보도에 나온 인공지능 면접 프로그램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좀 보고 그랬는데, 결국 그게 뭐 화면이나 뭐 음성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몇 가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보면은 이런 시스템들이 가지는 이제 기본 출발점이 뭐냐면 결국 몇 가지의 지표를 가지고 사람을 이제 분류하고 평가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제 거기서부터 굉장히 어떤 단순화된 인간에 대한 인식에서 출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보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지만, 예를 들어 사람의 젠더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분류해주는 시스템, 얼굴 인식해서 사람을 분류하는 시스템, 이런 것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고 사용되고 있는데, 이 젠더 자동 인식 시스템 같은 예를 들면 이것이 사람은 남자 아니면 여자라는 그 가정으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남녀 둘 중에 하나를 맞추면 잘 맞춘 걸로 되는데, 이 경우는 이제 남녀 성별 이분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처음부터 배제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어쨌든 성은 두 가지다 이렇게 시작하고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맞추는 건 잘하지만 거기에 애초 들어가 있지 않은 사람들을 맞추고 안 맞추고 할 것도 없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서부터 출발해서 나가는 인간에 대한 분류와 평가 시스템을 우리가 어떻게 사실은 이제 비평하고 또는 비판하고 평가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굉장히 어렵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하는 커뮤니티의 다양성 문제도 사실은 중요하고요. 그래서 사람이 남자 아니면 여자라고 모두가 믿는 사람들이 이 연구를 하면 당연히 그런 기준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트랜스젠더들 이렇게 해서 그것이 남자와 여자만으로 이렇게 정할 수 없다고 있는 것을 알고 있거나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 연구에 참여하느냐, 또 그 연구를 평가하고 적용하는 데 참여하느냐, 이런 문제도 사실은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이제 더 우리가 폭넓게 다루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이런 면접이든 또는 젠더 판별하는 것 아니면 이제 얼굴인식 시스템, 주로 국가에서 사용하고 싶어하는 얼굴인식 시스템 이런 것들은 어쨌든 관료제 틀 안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잘 넣어가지고 몇 가지 범주 안으로 넣으려고 하는 시도들이고, 그런 시도들은 이미 100년, 200년 전부터 계속해서 되어왔던 것들인데, 이것들을 이제 자동화함으로써 생기는 문제들. 근데 그 자동화할 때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두 가지 범주 또는 여섯 가지 범주, 일곱 가지 범주 이것들을 절대 넘어서지 않는 방식으로 자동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기존에 있어 왔던 국가나 관료제에 의한 분류와 평가와 거기서 발생하는 차별의 문제 또는 폭력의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결국은 아직은 넘어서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여러 가지 유형이 있고 문제 많지만 우리가 조금 더 사람에 대한 분류, 평가, 판정 이런 것들을 하는 시스템에 조금 더 그 시스템 안을 들여다보고 그 시스템이 어떤 과정에 출발하는지, 세계에 대한 어떤 분류 체계를 가지고서 개발되고 평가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주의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전치형 교수님 감사합니다.